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면역 시스템과 소화 건강에 중요한 아미노산, 글루타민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글루타민은 우리 몸에서 가장 풍부하게 발견되는 아미노산 중 하나로 근육 회복, 면역력 강화, 그리고 장 건강 유지에 필수적입니다. 이 아미노산은 세포 복제와 수리에 기여하며 스트레스와 피로 회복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. 주요 공급원으로는 닭고기, 소고기, 생선, 계란 같은 동물성 식품과 두부, 콩, 아몬드 같은 식물성 식품이 있습니다. 일상적으로 섭취하는 식품에서 충분한 글루타민을 얻을 수 있지만 운동량이 많거나 특정 건강 문제가 있을 경우 보충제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. 글루타민은 또한 스트레스 상황에서 우리 몸의 면역 체계를 지원하고 장벽을 강화하여 소화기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특히 장염과 같은 소화 관련 질환의 완화에도 효과적입니다. 일반적으로 성인은 하루 약 5g의 글루타민을 섭취하는 것이 적당하며 균형 잡힌 식단을 통해 이를 충분히 충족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과다 섭취는 소화장애나 신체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. 여러분의 식단에 글루타민이 풍부한 음식을 추가하여 더 건강하고 활력 있는 삶을 시작해보세요. 작은 변화가 큰 건강의 차이를 만들어 낼 것입니다.